옥상. 옥상. 옥상 기절.
나도 지금 딱 78kg 된 다음부터 안 찌더라.
같이 집 뺏기고.
집 뺏기고 3층 집 갔어요. 3층 집 3번.
나한테 할리킨.
1번 필.
잡아줄라 했는데 술탄이 없.
4번 필.
그 땡차님 거기 제가 털었어요.
4번 기절.
아.
화장실에 있어.
4번 발소리.
<clears throat> 1번 화장실 안에 있다.
시야에서 쏜다.
아니다. 큰 방으로 간다 얘. 계단 쪽이야.
나이스.
진짜 4번으로. 아니 4.
나온다. 일자 넘어온다. 끝.
나이스. 어 뭐야? 아 제발 해우소.
잡아줌. 잡아줌.
1번.
기절.
여기 핑 찍은 데 있어.
나이스.
기절.
3번 기절?
3번 기절. 3번 기절.
에이스.
좋아요.
길.
가자. 오, 이 건너편 2층.
찍은 데.
밖에 있는 거 기절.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야.
바로 붙는 거야. 바로 붙는 거야. 바로 붙는 거야.
핑 맞.
바로 붙는 거야.
바로 가.
새끼야.
아, 뽕 삥 났다.
형, 삥 뭐야?
<laughs> 뽕 삥 났어. 넘어가.
맞아?
방 안에 바로 들어감. 친구 몰라.
새끼야.
뭐야, 내 쪽에 술탄 터졌어.
무시오.
2층.
끝.
나이스.
깔끔하네.
깔끔하게 졸업했구만. 어 뭐야? 차 터졌어.
어, 차 뭐야?
밑에.
그 차,
차 터뜨려, 차 터뜨려요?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
그 옥상, 옥상. 하게, 하게.
정자 하나 기절.
수영장 그 꼭대기 지금 둘.
박스야, 박스.
하나 기절이야. 살린다 쟤. 그냥 걸프에 씨.
걸프 걸프 일자로 일자로 뭉쳐. 창문 쪽 일자로 뭉쳐.
하는 거지.
좋아, 좋아, 좋아. 계속 뛰어.
뛰어 뛰어.
일자로 와, 일자로!
이거 맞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수류탄 수류탄.
수능장 쪽 3층이야, 하나.
뭐야? 아! 얘네 아까 우리 죽인 애들이다.
하나 자살했어.
아, 수류탄 또
하나 1층. 1층에 하나. 1층 하나 반피.
뭐야, 꼬챙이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꼬챙이 당했어.
아, 이거 땡지 살릴 걸 그랬다.
이거 맞아 킬래요?
아, 나 이거 저기 화크 지키는 줄 알았지.
3층, 3층.
아, 나 이거 땡지 바로 살릴걸.
와, 씨, 이게 꼬챙이가 왜 맞아, 씨. 오른쪽. 일단 붙어.
폭 간다.
폭쳐, 폭쳐. 3층에다 깠음. 3층에 깠음.
고.
아, 몇 층에 있어?
반대편 아파트에도 있고.
펌프 장전하는 거 같나?
3층.
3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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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가다.
반대편 아파트 3층. 반대편 아파트 3층. 계단 쪽. 바로고?
수류탄 없다니.
길대요.
3층에 둘 있다. 지금 안 보여.
기절.
바로 푸시.
오케이.
수류탄 쿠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발로 푸시가.
왼쪽 집에서 쏜다. 무시.
나 갈 뻔했어.
집은 무시하는 거야.
4번 집. 왼쪽 기절.
왼쪽 집. 여기 찍은 데 있다.
얘 혼잔가?
2층 기절.
나이스.
나이스. 1층에 걔인가 보다.
안 보이는. 아씨. 오, 뭐야?
뭐야?
수류탄 기절.
내 쪽 폭. 밖에서 누가 내 쪽 폭 갔어.
3번 기절.
아직 안 들어왔어. 들어왔다. 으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다 있다.
으아, 깜짝아.
저 DP 하나밖에 없어요.
얘 4배.
앞에, 앞에, 앞에. 아씨, 깜짝아.
나이스.
아씨, 깜짝아. 와, 깜짝아. 개 깜짝아.
와, 진짜 어떻게 잡았노?
와, 얘 뭐야 또.
이거 레전드인데?
와, 개 깜짝아, 진짜로.
댕지컬 실화?
와, 씨, 근데 댕스커 오.
오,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뭐야.
끝났다.
뭐야, 얘네 뭔데?
끝났다, 끝났다.
깜빡이 좀 키고 오라고.
빠가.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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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나이스! 아, 네! <laughs> 느낌 너무 좋아요.
오, 뭐야?
차는?
이 차 뭐야?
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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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왼쪽 나야, 왼쪽 나야. 야!
옥상? 옥상? 옥상 기절.
그냥
연막 무슨 개피고.
유지 빼고 본다.
야, 빼고 보는 거 아니야 이거?
백업 있다, 백업이다 이거.
왔다. 환자 박는다. 연막에 세웠어 얘.
연막이 있다.
왼쪽.
폭감?
기절. 오토바이 수로 쪽
오토바이 세로 쪽.
온다.
보인다.
죽여버려.
새끼가.
간보니?
도망가니?
어디 가니?
얘 뭐야?
비행, 아이고.
아직 안 죽은 거야?
아, 내가 킬 안
얘 아예 멀리
어? 아니
떴구나.
멀리 갔어, 멀리 갔어.
지붕, 거기 지붕에
아, 바로 앞에.
이거 너무 못 들려.
안테나 쪽.
일단 연막은 제가 깔게요. 환자에서 맞았어, 환자에서 맞았어.
오른쪽 돌, 오른쪽 돌에 둘.
확인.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뛰어, 뛰어.
개피.
쓰리. 모두가 하나.
협박 빠졌어.
해우사.
아,
기절, 해우사 앞에 기절.
왼쪽 하고 라스트? 붙는다. 알파카 바로 앞에, 알파카 바로 앞에.
잡아줘. 언덕 밑에, 언덕.
붙었어. 붙었어. 와, 개피, 개피, 개피. 바로 아래 탱체.
짜자잔.
에이, 나 two stack, two stack, two stack.
조심마. 폭 터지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아, 에미사고 존나 쓰네.
아, 보인다.
저것도
기절, 기절.
네.
에이스.
바로 뛰어, 바로 뛰어.
킬 떴네?
어, 내가 볼게. 어, 씨발.
카, 나이스. <laughs>
이게 미사군가?
예.
2번 핑.
차 타고 어그로 끌고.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
원너크.
오케이. 그거 나무 뒤에 형.
내 왼쪽.
아, 얘 안 보인다. 폭 간다.
3번.
빠진다, 얘. 아!
끝, 끝, 끝.
안돼.
안 돼. 똥이 사고 이거 앉으니까 왜 이렇게 에임이 내려가냐. <laughs>
아직 1층인가 본데?
그래, 네.
폭 대충 까고 붙여버리기.
바로 이용해서
스타링 스타링.
여기 트럭, 트럭!
연막 챙겨.
혼내주자.
누가 술탄 이상하게 깠어? 네. 정확히 1번.
확인.
아, 그냥 그거 말고 봐.
확인. 네.
나이스.
밑에 8kg다.
연막. 뭐야, 서로 다른 팀이야?
미친.
여기 연막, 여기 연막. 내 쪽 연막.
나
어딨니?
살리고 있다.
아. 아, 나이스. 시체 존나 쏘고 있었네. 3명인 줄 알고. <laughs> 3명인 줄 알고.
너무, 너무 재밌게 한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수고, 수고하셨습니다.